0이 아닌 두 실수 AB에 대해서 다음 관계를 만족한대요. 자, 루트 A, 루트 B인데 A를 하나로 합쳤고요. 마이너스가 생겼으니까 자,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? 둘 다 음수인 상황이야. A도 음수, B도 음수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또 요 조건을 만족하는 AB는 A가 0이고 B도 0이어도 되지만 여기는 0이 아닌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거는 생각 안 하셔도 되겠어요. 자, A도 음수, B도 음수일 때 다음 중 옳은 걸 고르래요. 자, 기역번 한번 볼게요. 기역번. 자, 루트 A, B제곱이 있잖아요. 자, 얘는요. 우선은 하나가 양수기 때문에 얘는 그 외에는 우리는 루트를 하나로 합칠 수 있고 이렇게 분리할 수도 있거든요. 하나가 우선 양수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요, 루트 A, 루트 B제곱 이렇게 그냥 이렇게 떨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런데 A가 뭐예요? A가 음수야. A가 음수니까 얘는 그냥 뭐 벗길 수도 없고 제곱도 아니는 거니까 얘는요. 얘는 제곱인데 벗길 수 있겠죠. 근데 B가 음수란 말이죠. 얘가 음수면 요 안에 있는 이 제곱 안에 있는 얘가 음수면 우리는 어떻게 벗겨진다고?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고요. 그래서 얘는 이거 얘는 마이너스 얼마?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B 루트 A. 자, 이거는 맞습니다. 기역번은 참이 되겠네요. 자, 니은번 볼게요. 니은번은 루트 A분의 루트 B인데, 자, 얘는요, 둘 다 음수야. A도 음수, B도 음수. 자, 그러면 얘는 어떤 상황이냐면, 얘는요, 이렇게 하나로 합칠 수 있고, 마이너스는 안 생깁니다. 이렇게 돼야 되는 거. 니은번 틀렸어요. 왜냐면, 우리 이거 배웠잖아요. 루트 A분의 루트 B 중에서, 자, 어떨 때만 마이너스가 생긴다고 배웠습니까? A랑 B랑 하나로 합친 다음에 마이너스가 생기는 상황은 언제야? 분모 음수고 분자 양수에 되는 거예요. 분자가 양수. 근데 여기는 분모 음수, 분자도 음수잖아요. 그렇죠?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 안 생기고 그냥 하나로 합칠 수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니은번은 아닙니다. 거짓이야, 거짓. 자, 그 다음에 디귿번 볼게요. 디귿번. 디귿번은요, 루트 A 제곱, 그 다음에 루트 B 제곱인데, 자, A가 음수야. A가 음수니까 얘는 근호 밖으로 나올 때 어떻게 나와야 되겠습니까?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요. 자, 얘도 마찬가지죠. B도 음수니까 얘가 근호 밖으로 나올 때 어떻게 나온다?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는 거죠. 자, 곱해보시면 AB가 돼야 되는 건데 이게 마이너스 AB니까 얘도 틀렸습니다. 자, 리을번 볼게요. 자, 리을번 절대값 A 더하기 B인데, 자, A도 음수, B도 음수니까 요 안에 있는 절대값 안에 있는 애 음수인 거 맞죠? 음수니까 어떻게 벗겨져요? 마이너스 달고 벗겨진단 말이야. 자, 결국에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절대값 A 더하기 절대값 B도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A가 음수, B도 음수니까 얘네들이 각각 절대값 벗겨질 때 어떻게? 얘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달고 나온단 말이죠. 여기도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요 놈이랑 요 놈 같잖아요. 자, 그래서 리을번은 같습니다. 옳은 것은요, 기역하고 리을번. 답은 2번에 있습니다.